나 주황단 알리사. 알리사를 시작하고 주황단까지 금방 도달한 오아킴. 생각해보니 디폼 자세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해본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이야기해보죠. 디폼 자세에서 제가 자주 쓰는 첫 번째 기술은 하단 톱. 디폼 상태에서 ELP를 하면 나가는 기술이죠. 발동이 20프레임으로 좀 느리긴 하지만 상단 회피가 있는 데다가 맞추고 나서 무려 2득인 하단기이기 때문에 제가 애용하죠. 맞추고 2득이 무려 플러스 4. 그러다 보면 톱 왼손, 톱 왼손, 톱 왼손! 사면 톱 왼손까지 들어가는 장면도 생기게 되죠. 빡치지? 이것이 드라구노프 당신을 상대하던 사람들의 감정이다! 두 번째 디폼 기술은 압양손. 발동이 리얼로 겁나 느린 중단 기술입니다. 하지만 이득기죠? 맞추고 확정타도 좋지요? 그리고 제가 히트 상태일 때는 압양손을 맞추고 확정타 우왕좌왕 우왕을 넣어준 후에 히트 대쉬! 유고른손 한번 넣어주고 소래똥! 또래똥! 이런 콤보도 들어갑니다. 세 번째는 아벤손. 발동이 12프레임으로 빠르기 때문에 아래 왼손을 맞추거나 압양손을 가드시킨 후에 쓰면 좋습니다. 심지어 이것도 이득기예요. 가드시키고 플러스 3. 알리사는 디폼 자세일 때 상중단에는 가드시키고 이득기가 있고 맞추고 이득인 하단이 있기 때문에 톱을 꺼냈을 때가 사기라는 것 같더군요. 그리고 마지막 디폼 기술은 왼손입니다. 14프레임 발동 중단에 가드시 딜캐가 없고 히트시 반확정으로 믹서기가 들어간다고 하더군요. 압양손을 가드시키고 이득인 상황에서 절대 판정이기 때문에 깔아두기 좋습니다. 이거면 됩니다. 대충 톱 꺼내고 대충 말씀드린 네 가지 톱질만 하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중앙단에서 10연승을 하기도 하죠. 저 레이나 할 때는 최다 연승이 6연승이었는데 10연승을 찍었어요. 심지어 기술은 레이나 기술을 훨씬 더 잘함. 리얼 알리사 개사기. 게다가 너무 신기한 것이 톱으로 라운드를 끝내버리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상대는 지금 풀피인 상황에서 저는 톱을 뽑았고 파워 크래쉬를 맞췄으니 상대가 조금 당황해서 멈칫할 걸 예상하고 톱 하단으로 딜을 합니다. 파워 크래쉬 맞으면 조금 멈칫하잖아요. 그죠? 아무튼 이제 하단을 맞았으니 상대는 하단을 의식하겠죠. 상대는 앉을 확률도 있습니다. 그걸 노리고 중단 기술인 톱 양손을 하니 히트를 하고 확정타인 우왕좌왕 우왕을 넣으면서 다음에 뭘 할지 미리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왕좌왕 이후에는 톱을 회수하거든요. 잠깐 체력 상황을 보니 이미 상대는 반피가 까여있는 상황. 저는 여기서 톱도 뽑을 수 있고 가드 불가 기술인 부트 자세 양손을 하죠. 다행히 상대는 구르기 낙법을 쳤기 때문에 다시 안전하게 톱을 뽑은 상황. 거리가 벌어져 있으니 믹서기를 돌리며 거리를 좁혀주고 믹서기가 가드당했으니 플러스 마이너스 0프레임. 상대는 계속 굳어있으니 하단 톱을 한 번 더 질러주고 아까 하단 톱 맞고 앉았으니 이번엔 앉지 않을 걸 예상하고 하단 톱을 한 번 더. 그 다음엔 앉을 걸 바라면서 압양손으로 라운드를 끝내고 싶었지만 이번에도 앉지는 않는군요. 에라이 모르겠다 파크를 지르니 너무 좋았고 알리사와 톱질을 만나 승승장구하는 오아킴. 디스트로이어 승단을 하고 엘리미네이터 승단을 하고 바로 어렵지 않게 빨강당 승단전을 맞이하게 되죠. 제가 레이나를 빨강당 승단전까지 올려놓는 데는 통발을 공부하고 타수장양도 공부하고 왼어퍼 공부하고 구르기 공부하고 온몸 비틀기로 빨강당 승단전까지 왔는데 알리사는 톱질 하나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 어떻게 이게 가능했는지 조금 생각해보니 세 가지 가설을 세울 수가 있었죠. 첫 번째, 알리사의 톱질이 리얼 개사기 기술이다. 두 번째, 상대방들이 알리사를 모른다. 세 번째, 그냥 내 철권 기본기 실력이 늘어난 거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전 톱질이 개사기라는 것에 한 표. 어쨌든 저의 알리사 빨강당 승단전 바로 갑니다. 저의 승단전 상대는 같은 엘리미네이터 에디. 철권력은 13만이니까 본캐는 텐유 아니면 의자단인 것 같군요. 1라운드 시작. 저는 날먹을 좀 하고 싶어서 커킥을 질렀지만 하필 상대는 파워 크래쉬를 질렀기에 저는 나가 떨어지는군요. 저 파워 크래쉬 맞으면 기분이 나쁜데 저만 이런가요? 레이지 아츠 맞는 기분이랑 파워 크래쉬 맞는 기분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기분 나쁩니다. 기분이 나쁜 저는 일어나자마자 나도 파크 있어! 라고 말하는 느낌으로 파크를 질렀고
족발장수.
상대는 히트 인게이저 기술을 맞췄고 저는 하단을 맞고 아까의 복수를 하기 위해 다시 파크를 질러서 드디어 맞춥니다. 서로 파크 한 대씩 때렸으니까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아무튼 정신을 차려보니 톱이 꺼내져 있습니다. 이제 저의 할 일을 해야 합니다. 톱 양손을 질렀는데 좀 짧네. 에디는 딜캐를 하려 하지만 다가오다 막타를 맞아주는 모습. 저는 공격을 이어나가 보려 했는데 이상하게 상대의 공격을 맞습니다. 그리고 시작되는 에디의 댄싱. 하필 벽까지 몰리게 되었고 굴러서 일어난 후에 앉았더니 또 쳐맞는군요. 이럴 때는 괜히 일어나면 안 됩니다. 누워있다가 상황을 보고 스프링킥을 지르고 왼어퍼 one을 한 후에 머리를 뽑아 정정당당하게 박치기를 하려 했지만 상대의 공격을 맞았고 여기서 상대의 다리 부러지는 하단을 막았습니다. 하지만 딜캐를 잡기로 하는 오아킴. 창피하지만 저는 아직 한 번도 하단 맞고 기상어퍼를 넣어본 적이 없긴 합니다. 저는 잡기 이후에 가불기도 써보며 분전을 해보지만 간다!
그런 거 안 통함.
역시나 체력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1라운드 패배. 2라운드 서로 거리가 벌어진 상황. 이런 상황에서 저는 언제나 공창각 못 참았죠. 하지만 레이나와는 달리 알리사는 공창각 사거리가 짧아서 좀 더 다가간다는 느낌으로 공창손을 히트를 시켰는데 조금 당황했는지 확정타를 못 때리고 아량손을 누르는 모습. 하지만 에디는 구르고 일어나서 또 막타를 맞아주는군요. 아까부터 왜 자꾸 막타만 맞아주는 거야. 그리고 톱앤손을 상대는 가드를 시키고 상대의 공격을 맞으면서 톱을 회수당했지만 다시 파크로 톱을 뽑습니다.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다시 제 턴입니다. 이번 톱양손은 히트를 시켰고 확정타 우왕좌왕 우왕을 넣으니 벽이 터집니다. 벽이 터졌을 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그럼 알리사를 하십시오. 만능 기술 소래똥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딸깍! 소래똥 이후 히트를 켜고 히트 스매시 딸깍! 라운드 스코어 1대1 빨강당까지 두 걸음.
3라운드 빨강단 한번 빠르게 가보죠. 이번에는 제가 시작하자마자 파크를 지릅니다. 이젠 말하기도 입이 아픈 아비앙손 이후 우왕좌왕우왕 확정타를 넣어주고 체력을 확인해보니 거의 콤보 한 대 맞은 수준이군요. 이래도 알리사 안 하시나요? 상대는 귀엽게 댄싱을 하고 다시 한번 파크를 질러서 톱을 꺼내는 오아킴. 이번에도 아비앙손을 질렀지만 거리가 좀 짧았고 혹시 이번에도 막타 맞아주나? 역시나 다가와서 맞아주는 에디. 하지만 저도 에디가 다가와서 맞아줄지는 꿈도 못 꾼 상황. 아무거나 때려봤더니 하필 상단 공격이 나가서 누워있는 에디에게 공격이 들어가지 않는군요. 프레젠트도 한번 선물하며 체력을 갉아먹고 저는 유튜브에서 배운 한 가지 패턴이 생각납니다. 퀵 슬라이딩류의 앉아 양자. 라운드 스코어 2대1. 한 판만 이기면 나는 빨강단. 4라운드 시작. 너무 무지성으로 톱질만 한 것 같아서 이번엔 교양있게 싸워보죠. 시작 파크는 너무 교양 없긴 했잖아요. 교양있게 backdash를 쭉 쳐봅니다. 세련됨이 철철 흐르는 오아킴 반박시 철알모. 그 와중에 에디가 공격을 헛쳤군요. 상대의 공격을 헛치도록 유도하는 이게 바로 무빙 철권. 무슨 사실 저는 공참손 안 하고 backdash 한 거예요. 공참손을 가드시키고 톱을 꺼냈고 하단 톱을 때리려 했지만 상대가 객에서 프레임상으로 지는 모습. 하지만 여기서 제가 요즘 자주 사용하는 개꿀 기술 파크로 상대의 기술을 끊으며 톱도 꺼냅니다. 저는 또 아비앙손을 했고 또 또 아비앙손은 짧았고 또 또 또 아비앙손 헛치고 에디가 다가오면서 <laughs> 맞아줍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몇 번째야. 이번엔 아벤손으로 2등을 가져오고 상대는 왼손을 뻗으며 상단 공격을 하지만 하필 저는 상단에 그 기술을 썼죠. 여기서 다시 아비앙손이 왕차왕 왕. 저는 턴을 놓치고 싶지 않아 다가가서 히트를 켜려는데 하필 상대는 스프링킥을 해줍니다. 그럼 소래똥으로 콤보가 가능하거든요. 소래똥을 날리면 이 경기 제가 거의 다 이겼습니다. 빨강단이 눈앞에! 승단 실패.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